저희가 한번 긴장을 많이 봤던 분인데. 다음 3번.
일단 20살이 되고 첫 작품이다 보니까 그 의미도 남다르게 느껴졌고, 그래서 사실 부담이 아예 없지는 않았지만 부담을 느끼기보다는 그냥 정말 이 상황을 즐기고 그 라디오 로맨스 속의 손그림으로 한번 즐겁게 살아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너무 부담을 갖고 너무 힘을 주다 보면 보시는 분들도 어색해 하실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가볍게, 좀 더 가볍게 마음을 갖고 즐겁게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라디오 로맨스가 좋은 이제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디오라는 소재 자체가 너무 끌렸었고요. 뭔가 지금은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던 라디오 부스 안에서의 그런 상황들, 그들이 사는 모습들이 궁금하기도 했고, 또 라디오만 갖고 있는 그런 약간 두근두근한 따뜻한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서 처음으로 마음이 끌렸고, 또 그림이라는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되게 비현실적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칫 잘못하면 혼자 너무 이렇게 떠보인다거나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캐릭터를 현실에 약간 발붙일 수 있는 그런 게 뭔가 진정성을 갖고 연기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꼭 그 그림의 상황 자체가 막 공감된다, 크게 그렇지는 않더라도 그림의 행동 하나하나, 그림의 마음가짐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다르게 조금 다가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열심히 지소스타를 꼬셔내겠다는 아주 강한 의지로 촬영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밝은 에너지, 그리고 따뜻한 감성이 라디오 로맨스를 하게 된 큰 이유인 것 같아요. KBS 이제 저희 전 드라마들이 전부 이렇게 잘 끝 마무리를 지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래도 저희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분위기가 좋아서 저희도 그 상승세에 이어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